바울의 편지를 읽고 너무 폭력적이고 강압적이라고 비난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. 바울의 글이 완벽하지 않기에 부족한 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러나 바울의 잘못만은 아닙니다. 그 글을 읽는 사람들의 태도와 마음도 문제였습니다. 만약 바울이 부드럽게 썼으면 힘이 없다라고 비난했을 것입니다. 재미있게 쓰면 가볍다고 비난했을 것이고 진지하게 쓰면 지루하다고 비난했을 것입니다. 같은 글이라도 누구는 그 안에서 장점을 보고 누구는 그 안에서 단점을 봅니다. 같은 따뜻한 글을 보고 누구는 감동받지만 누구는 힘이 없다 비난할 수 있습니다. 똑같은 글을 보면서 누구는 폭력적이라고 느끼고 누구는 힘이 있는 글이라고 느낍니다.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에게, 우리에게 맞는 것만 주어지지는 않습니다. 그러나 우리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나에게 주어진 것을 장점으로 볼 것인지 단점으로 볼 것인지는 내 자신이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에게 주어진 많은 것들을 단점이 아니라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장점을 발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